현 상태에서 요거를 빼시고요. 몰드도 빼신 상태에서 전원은 꺼놓으세요. 전원은. 그리고 요거 레버 잡아당겨서 요거까지 다 제거를 해주시면 안에가 보일 겁니다. 그럼 요 안에가 보인 상태에서 볼트가 3개가 있어요. 그럼 볼트가 원래 3개가 있는데 요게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 상황인데 기름이 먹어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끈적끈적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부드럽게 다시 해줘야 되거든요. 살짝 밀어놓은 상태에서 주먹 드라이버나 요걸로 볼트를 3개를 풀어주시면 3개 풀어주시면 카바가 열릴 거예요. 카바가 열리시고 나면 여기 보시는 대로 가운데 스프링이 있고 양옆으로 요 홈이 파져 있는데 요 사이가 이게 원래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기름이 묻어서 안 움직이니까 요 사이에다가 잠깐만요. 보시면 기름을 붓에 발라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묻혀주시고 여기도 묻혀주시고 스프링 쪽에도 이렇게 묻혀주신 상태에서 손으로 서너 번 이렇게 잡아 당겨주세요. 그리고 뻑뻑하다 싶으면 조금 더 해주시고 요 사이사이로요. 그리고 요걸 다시 이렇게 해주세요. 서너 번. 그러면 요게 부드러워져요. 그러고 난 다음에 부드러워져서 내가 손으로 놨을 때 이렇게 딱 오는 상황이 되면 부드러워진 거기 때문에 그때 다시 카바를 다시 조립을 하시고 기계를 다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